본격적으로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 준비에 돌입한 전남 순천 일대가 정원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선 순천의 새로운 상징이 될 한반도 분화구 정원이 건설되고 있고 도심 골목들도 푸른 정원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백두산 천지와 한라산 백록담을 형상화한 두 언덕. 순천만 국가정원에 올해 말 새로 완공될 한반도 분화구 정원의 조감 영상입니다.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최를 1년여 앞두고 순천 일대는 본격적인 박람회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에서는 오는 박람회에서 선보일 새로운 정원과 식물원을 짓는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박람회 조직위원회는 남북통일과 평화를 상징하는 한반도 분화구 정원이 이번 2023 정원박람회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참 잘 해놨다. 다음에 꼭 다시 한번 오고 싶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다양하게 준비하겠습니다.
오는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는 순천만 보호에 초점을 맞췄던 지난 2013년 정원박람회에서 더 나아가 도시 전체를 정원으로 가꾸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읍면동별로 구성된 시민정원 추진단과 민간단체들이 앞장서 도심 곳곳에 정원을 조성하고 있고, 시민들도 자발적으로 집과 가게에 정원을 가꾸기 시작하면서 순천만 국가정원뿐만 아니라 도심 골목들도 푸른빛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서 기르는 거긴 한데 남들 보기에도 좋으면은 그냥 밖에서 이렇게 구경하기에도 기분이 좀 좋아지는 면이.
박람회 조직위원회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1조 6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2만 5천 명의 고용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직위는 박람회 관람객 800만 명 달성을 기원하며 오는 23일 박람회 개최 디데이 365일을 기념하는 그림대회와 콘서트 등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